새벽 6시 어김없이 유도 대표팀이 밖으로 나온다.
일찍 나왔어요.
새벽 운동하러. 새벽 운동. 예, 오늘도 산 뛴다는데.
왕기춘의 얼굴이 적잖이 긴장된 눈치다.
지금 한 1분 후에 출발할 거니까 스톱워치 준비하세요. 그리고 선수들 그 정상에 도착하면은 그 내려오는 것도 바로 뛰어내려올 수 있도록 그렇게 내려보내세요.
그 악명 높은 태릉 선수촌의 불암산 훈련이다.
정상까지 올라가는 데까지는 그 여기서 이제 태릉에서 직선거리로는 약 한 4km 정도 됩니다만 그 중간중간에 그 고바위 언덕 같은 게 그 많이 있어요. 이 체력도 물론 좋아지겠지만 이 정신력 강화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직선거리 4km, 높이 500m, 그 산을 쉬지 않고 단숨에 뛰어올라야 한다. 비명 한 번씩 지르고 다시 뛰어내려간다. 노장이건 젊은 선수건 모두가 기진맥진이다. 왕복 8km의 산을 평균 30분 이내에 주파했다.